포드 형님, 정말 실망입니다. 왜 레인저 픽업트럭 6천만 원부터 시작인가요? 저를 어떻게 보시나요? 저 car poor입니다. 돈이 없습니다. 120개월 할부해도 6천만 원짜리 포드레인저 픽업 트럭 못 삽니다. 로또 당첨되어야 살 수 있습니다. 도대체 한국의 포드레인저 차 파실 생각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누가 포드레인저 6천 주고 사나요? 픽업 트럭에 6천을 태우다니. 덜덜덜입니다. 랩터는 7천만 원 후반이나 하는군요. 그냥 반올림하면 8천만 원이네요. 덜덜덜입니다. GMC 드날리 사면 9천이면 풀 사이즈 픽업 트럭 살 수 있다고 하는데 무슨 레인저가 8천인가요? 저는 돈이 없지만 8천 있으면 그냥 드날리 살 것 같습니다. 왜 포드레인저를 6천에 파시는 건가요? 쌍용 렉스턴 픽업 트럭 2대 가격이네요. 너무너무 합니다. 정말 너무합니다. 포드 형님 왜 이러시나요? 그냥 저한테 화내시는 건가요? 왜 포드레인저 싸게 안 파시나요? 굳이 한국에 파실 생각은 없으신 건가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냥 포드레인저 딱 4천에 파시면 안 되나요? 4달러 하면 안 되나요? 4달러 하시지요. 포드레인저 그냥 4달러, 딱 4천에 파시고요. 다른 차도 많이 가지고 오시면 안 되나요? 왜 굳이 안 팔릴 가격에 판매하시나요? 실제로 포드레인저 팔리기는 하는지 궁금합니다. 누가 차 보러 오시나요? 요즘 포드차 너무 가격이 비싼 것 같습니다. 공장에 일할 사람 없으신가요? 저한테 미국 비자 주시면 제가 미국 가서 차 만들겠습니다. 하루 12시간 일하겠습니다. 일만 시켜주시면 저는 휴가, 연차 없이 그냥 1년 풀로 일하겠습니다. 아메리칸 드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미국 가면 미국 로또 파워볼 매주 사겠습니다. 당첨되어서 당첨금 1조 당첨되면 포드 주식 사겠습니다. 제발 일 시켜주십시오. 아니면 절대 포드차 안 사겠습니다. 누가 픽업 트럭에 6천을 태우나요? 한국에는 렉스턴 픽업 트럭도 있고 포토 트럭도 있고 봉고 트럭도 있고 정말 트럭이 많이 있습니다. 굳이 포드레인저 안 사도 살 차 많이 있습니다. 제발 레인저 픽업 트럭 4천에 팔아주세요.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존경하는 포드 형님, 매장 형님 누나, 제발 싸게 팔아주세요. 저는 지금 깡통 트레일블레이저도 60개월 풀 할부입니다. 6천만 원 돈이 없습니다. 포드 트럭 사고 싶습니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너무너무 멋지고 좋은 포드레인저 꼭 사고 싶습니다. 그리고 F150 왜 안 들어오나요? 제발 F150도 판매해 주십시오. 그러면 로또 돌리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잉.